미친토익 보카. 안녕냐. 이 두 단어 뭐지? 오타 아니야? 아니야. 자, LC와 RC에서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지금부터 한번 공부해 볼까요? 출발!
Access, access, access.
접속, 출입, 접속하다, 출입하다. 예문.
Access the internet.
인터넷에 접속하다. 두 번째 예문.
Access to the building.
건물에 출입하다.
Assess, assess, assess.
평가하다, 평가하다. 예문.
It should be assessed.
그것은 평가되어져야만 한다. 자, 정리해볼까요? Access, access, 접속하다, 출입하다. Assess, assess, 평가하다, 평가하다. Access, access, 접속하다, 출입하다. Assess, assess, 평가하다, 평가하다.